이렇게 펜촉을 들고 다녀요. 제가 정말 실제로도 쓰는 것들을 좀 가져왔고, 그리고 뭐 약간 살짝 가끔은, 가끔은 이런 거 살짝 필요해.
음. 네.
한 듯 안 한 듯.
어, 얘 눈 밑에 살짝.
어, 눈 밑에가 아니라 저는 이제 body에.
아,
<laughs> 아니, 어디 생각하시는 거예요? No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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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no.
예.
쇄골, 쇄골.
아, 뭐야!
<laughs>
아니, 언니 아까 욕이라면서요.
이런 좀, 어, 어, 가슴골. 어, 때에 따라서.
욕, 다른 골도 말했잖아요.
어머, 어머, 어머.
저기.
어디? 그리고 이제 이거는 이제 브로셔. 어, 이런 거랑 약간 살짝 이런 거 해야지.
글리터?
어, 살짝 가슴 골에다가.
예, 어.
가슴골, 엉덩이 골.
엉덩이 왜? 예, 어.
가슴골, 엉덩이 골.
엉덩이 왜? 언니, 첫 만남이야.
어?
엉덩이 골 좀 너무해.
모르지. 음, 되게 좋아한다. 골 이런 거 좋아한다.
Yeah, baby.